십 일 오늘 삼십팔 년에
일구로 인해서 올해는 관내 신청 예산을 많이.
시민회관은 정말 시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민회관으로서 역할을 삼십팔 년간 했던 이곳입니다. 이곳이 새롭게 태어났고 정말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 육 년에 걸친 기간을 참고 기다리면서 드디어 오늘 이렇게 개관을 함께 했는데 우리 시민 모두의 경사이고 축하할 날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의 개관이 있기까지 수고하신 모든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시민의 스포츠와 마을교육 공동.